안녕하세요. DoDsa입니다. 오늘은 재밌는 메커니즘의 그라가스 템트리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감전 그라가스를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은 정보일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감전 그라가스한테 제일 어울리는 템은 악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이유는 일단 감전이라는 룬은 적에게 공격 또는 스킬로 삼 타를 입혀야만 감전이 발동하게 되는데, 이 악의에 있는 증오 안개가 감전의 일 스택으로 쌓이게 됩니다. 그라가스 궁은 맞으면 밖으로 튕겨나가지만 이 튕겨나가는 도중에 이 장판 데미지 일 스택이 붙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 말이 뭔 말이냐, Q를 맞춘 이후에 궁을 날리게 되면 알아서 감전이 터지게 된다는 거죠. 여기서 더 나아가서 벨트를 올리게 되면 궁과 벨트만으로 원거리에서 감전을 터트릴 수 있게 됩니다. 여기서 더 나아가서 삼 코어로 폭풍쇄도를 올려주게 되면 원거리에서 궁과 벨트만 던져도 감전이 터지고 폭풍쇄도 데미지까지 넣을 수 있는, 원거리에서 강력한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그라가스가 되는 겁니다. 그럼 여기서 이제 아쉬운 게 이 악의의 그 장판 데미지를 좀 더 받을 순 없을까, 이 너무 손해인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 부분은 그라가스의 새로운 콤보를 도입하면은 해결이 되는데요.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하게 되면 악의 위에서, 이 악의에 있는 증오 안개 위에서 그라가스가 넣을 수 있는 풀 데미지를 넣을 수 있게 됩니다. 이렇게 원콤 콤보로 사용해도 되고, 어떤 교전 과정에서 상대 원딜이나 물몸들이 있을 때 그냥 간편하게 궁 벨트만 던져도 알아서 감전과 이 폭풍쇄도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은 메커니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곧 폭풍쇄도가 너프를 먹는데, 이걸 너프가 너무 심하게 먹게 되면 어, 그림자의 불꽃으로 대체를 할 생각이고요. 그래서 오늘은 그라가스의 재밌는 메커니즘이 들어간 템트리 였습니다. 안녕.